Lies beyond the stars. Those dazzling heights too fast to climb. I got so hard to fall so far. Love swept up my heart beating, my soul breathing. I found my life when I laid it down. Upward falling, spirit soaring. I touch the sky when my knees hit the ground. Treasure waits within your sky. The gift of freedom, gold can't buy. I want the world and so my heart. You traded heaven to have me again. My heart beating, my soul breathing. I found my life when I laid it down. Spirit soaring, I touch The sky when my knees hit the ground. Help me hear that you feel again. Everything I got, reaching out, I surrender. Come sweep me up in your love again. And I say yes on the wings of forever. Reaching out, sweep me up in your love again. And my soul on the wings of my heart beating, my soul breathing. I found my life when I laid it down. Upward my spirit soaring. I touch the sky when I sit my heart beating, my soul breathing. I found
Reaching out, sweep me up in your love again. And my soul
Spirit soaring, I touch the sky when my knees hit the ground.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
자, 네, 다시 PPT 비춰주세요. 네, 우리 사도신경으로 이제 예배 시작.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자, 사도신경 합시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네. 하셨으며 전능하신 아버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아멘. 자, 찬양합시다. 자, PPT 들어주세요. 지난주에 했던 찬양이에요. 네, 넘겨주시면 돼요. 우리 네, 아픈 일이 있을 때, 아픈 일이 그런 모습 보시며 그런 모습 걱정하는 분 있네. 하는 분이 있네. 사랑하는 너희를 항상 두지 않으리. 내가 너희와 영원히 함께하리라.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친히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우리가 힘들 때, 우리가 힘들 때, 아픈 일이 있을 때 그런 모습 보시며 걱정하는 분이 있네. 사랑하는 너희를, 사랑하는 너희를 버려두지 않을, 내가 너희와 영원히 함께하리라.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친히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아멘. 마지막에 나왔죠. 아, 그러면 한 번 더 해야겠다. 한 번만 더 해볼까요? <laughs> 자, 딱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우리가 힘들 때, 우리가 힘들 때, 아픈 일이 있을 때, 그런 모습 보시며 걱정하는 분이 있네. 사랑하는, 네, 넘겨주세요. 혼자 두지 않으리, 내가 너희와 영원히 함께하리라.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마음 가운데 친히 찾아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네. 아멘. 자, 이제 배소윤 어린이께서 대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오늘 예배드릴 때 전도사님 말씀을 귀 기울여 들을 수 있게 도와주시고 오늘 안 온 친구들 다음 주에 올 수 있도록 해주세요. 그리고 코로나가 종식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이제 말씀 시간입니다. 우리 말씀 한번 다 같이 볼까요? 자, 잘 보이시죠, 여러분? 자, 한번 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아멘. 자, 여러분, 그 지난주에 성령님에 대해서 배웠잖아요. 모르죠. 그러면 우리 다른 친구들이 혹시 어떤 성령님인지 기억이 나시나요? 태민이. 네. 맞아. 내비게이션. 맞죠? 지옥으로 인도하지 않으시죠? 지옥에서 구원하시는 분이 성령님이세요. 진짜 너무 잘 들었네요. 오늘 또 성령님에 대해서 배워볼 텐데 오늘은 깨닫게 하시는 성령님입니다. 한번 PPT를 보여주시겠어요?
혹시 패럴올림픽이라고 잘 모르죠? 오, 맞아. 여러분 엄청 똑똑하네요. 패럴올림픽은 이제 장애우분들이 하는 올림픽인데 지금 장면은 뭘까요? 아, 마라톤을 하는데 이분은 누구시냐면 앞이 안 보이시는 시각장애인들이세요. 근데 시각장애인분들이 이렇게 달리면 이게 똑바른 길로 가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옆에서, 네, 저기 옆에서 도와주는 사람이 가이드라고 해요. 이 가이드와 같은 분이 누구실까요? 아, 제가 눈치가 빠르네요. 성령님이십니다. 자, 오늘은 빌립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옆에가 가이드죠. 가이드 러너라고 해요. 짜잔. 이 사람의 이름은 빌립이에요. 빌립이 이렇게 말해요. 자, 여러분들의 교회 이름은 뭡니까? 여러분들의 교회 이름은 뭐죠? 성은교회죠? 여기는 예루살렘 교회예요. 이제 빌립이 이 교회의 집사래요. 집사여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모여서 예배 드리는 것처럼 함께 예배 드렸는데 그때 막 예배 드리는 사람을 막 핍박했대요. 핍박이 무슨 말인지 알아요? 막 맞아요. 죽이기도 하고 때리기도 하고 막 그랬대요. 하지만 더욱더 이들은 예배드리기가 기뻤대요. 그 어느 순간 네, 너무 네, 핍박을 받아도 예배드리는 게 기뻤대요. 이 빌립이 이제 가고 있었어요. 그 예수님 갑자기 성령님께서 빌립에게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뭐라고 말했어요? 보이나? 네, 갑자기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빌립은 이게 왜 그러지? 라고 생각했는데 다음에 두룩두룩 두룩두룩 두룩 이 에디오피아 지역의 내시를 만나게 된 거예요. 에디오피아에 혹시 내시가 뭔지 알아요? 맞죠? 맞죠? 다이니와 하진이 아나요? 내시가? 아, 몰라요? 에디오피아 내시를 만났어요. 그쵸? 이 내시가 지금 뭘 하고 있을까요? 태민이, 어? 보물을 찾고 있어? 아, 안타깝게도 보물지도가 아니고 <laughs> 보물지도 아니고 말씀을 보고 있었어요. 말씀을 보고 있는데 이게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음 장면 이제 그래서 빌립이 에디오피아 내시에게 뭘 해줬을까요? 네, 말씀 읽는 걸 가르쳐 줬어요. 그래서 이 말이 무슨 말씀일까? 잘 이해가 되지 않았는데 빌립이 이걸 설명해 줬어요. 그러니까 설명해 주니까 빌립 에디오피아 내시가 어떻게 했죠? 어떻게 했을까요? 말씀을 깨달았어요. 네. 네, 한 번 더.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내시는 그 말씀을 듣고 깨달아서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알게 되었죠? 에디오피아 내시가? 알려줘가지고 또 성령님께서 빌립을 통해서, 빌립 집사님을 통해서 그 말씀을 깨닫게 해주셨어요. 이처럼 성령님은 어떤 분이시죠? 네, 깨닫게 해주신 분. 이 에디오피아 내시는 그 당시에 간다게 여왕이라고 그 재정, 그 돈을 관리하는 높은 사람이었어요. 그 못 훔쳐가게 관리를 하는 거죠. 네. 그거를 못 훔쳐가게 이제 관리를 했어요. 그래서 그 빌립 집사님께서 에디오피아 내시에게 이 말씀 풀어줄 때 아하! 하고 깨달은 거죠. 근데 이 깨닫는데 뭐가 있었기에 가능했죠? 누가 알려주셨기에? 네, 성령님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깨닫고 에디오피아 내시는 어떻게 되기 결단했냐면, 네, 또 넘겨주세요. 세례를 받기로 결단을 했어요. 네, 성령의 세례, 하나님의 세례를 받기로 결단했어요. 세례는 어떤 장면이냐면 내가 다시 하나님을 믿고 새롭게 된다는 거예요. 정말 너무 기쁜 장면이죠? 네, 별로 안 기뻐 보이는데 기뻐요? 아, 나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에디오피아 내시가 그렇게 말했어요. 그러면 우리 이제 말씀을 맺을까요? 네.
아, 그쵸. 그건 세례에 대해서는 나중에 또 알려줄게요. 우리는 그러면 만약에 성경을 읽을 때 잘 이해가 되지 않으면 어떻게 해야 되죠? 모르죠. 근데 오늘 에디오피아 내시가 누가 알려주셨죠? 성경을? 빌립이 알려줬고 성령님이 깨닫게 해주셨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 말씀을 읽을 때 이해되지 않을 때 성령님 나에게 이 말씀을 깨닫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그렇게 살아가길 바랍니다. 네, 우리 봉헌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자, 우리 기도손, 우리 드린 예물을 가지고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정성껏 이 모은 예물을 주님께 드립니다. 정말 가부액 두 렙돈을 귀중하게 쓰신 것처럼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 받아주시고 이 예물을 하나님께서 기뻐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이 모든 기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우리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으로 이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네. 네, 제발 노래네요. 자. 이래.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